멋이지.
새벽 낯설은 공기에 눈을
일단 이거는 살짝 해본 거지.
응, 그것도 이제 근데 해야 돼.
텅 빈 기분이 나.
이거는.
잘 자라는 사소하고 작은 인사도 더 이상은 들을 수 없으니 작은 울림에 난 또 예민해지곤
이 순간 이거는.
챙겨만 가줄 수 있어?
해.
어?
챙겨만 가줄 수 있어?
어, 내가 알아서 챙겨.
그리고 이거 내가 그러면 지금 빼줄게 너한테.
뭐?
다 붙어있거든, 영준아? 그래서 식별하기는 어렵지 않을 거야.
보이는데
다시 오지 않는데
아,
우리 근데 먹색 1 사이즈 남은 거 있나?
허전한
목색 사이즈?
잠이 오질 않나 봐.
남은 거 있어.
혼자 두지 마.
남은 거 몇 번이었어?
외로운 이밤
2번.
2번, 그래서 2번 여기 해놨어?
너라는 기억들이 날 괴롭히고 있잖아. 내버려두지 마. 남겨진 이 밤 우리는 없고 너의 흔적만. 식어버린 방 안에 내 온기로 채워져. 차가웠던 맘이.
안녕하십니까, 최무결입니다. 요즘 뭐 아마 많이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뭐 힘들다 힘들다 많이들 합니다. 네, 뭐 힘듭니다. 사실 요번에 모르겠습니다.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우고 있고 잘 넘어갔을 때에는 제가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큰 자양분 같은 것들이 될 것 같은 시기이지만, 그걸 위해서 또 잘 이겨내야 하는 것도 또 제가 직면한 어떤 숙제인 것 같아요. 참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나라 안팎으로 되게 뭐 좋은 소식들보다는 조금 이제 어렵거나 안 좋은 소식들이 더 많은 안타까운 시기인 거는 맞지만, 저는 일반적으로 이런 상황에서 막 뭐 환경을 탓하기보다는 조금 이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집중을 하는 것 같아요. 당면한 문제들. 물론 거시적으로 봤을 때 막 이제 뭐 다 같이 이제 뭔가 사회 전반적으로 뭔가 발전해 나가는 모습들이 보여지면 너무 좋겠지만, 이것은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니고, 제가 무슨 삼성 LG 같은 초대 기업도 아니고, <laughs> 정말 저의 움직임이 나라의 어떠한 것들에 영향을 줄 정도의 그런 움직임은 아니고, 저는 그냥 열심히 열심히 해서 내야 되는 세금 열심히 내면서 뭐 천천히 천천히 그 큰 산업 구조 안에 하나의 어떠한 역할들을 플레이하는 한 사람일 뿐이니 제가 할 수 있는 의무를 최선을 다하면서 당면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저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자기가 직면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있는 여러분들과 함께 해서 어떠한 큰 웨이브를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지만, 어쨌든 그 과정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최선을 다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모습들을 보여드리는 것밖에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
스티커를 붙였는데 막 무슨 이상한 막 진짜 이만한 것들이 막
내가 보여줄게.
아, 그거 내가 입을게.
거기 디자인이야. 잠깐만. 아니, 거기 있어. 거기.
한번 빨래. 한번 빨.
어디 있어, 진짜?
거기 안에 있지.
이거 좀 심한데?
뭔가 되게 조그만 게 뭐가 막 붙어 있어.
살짝
참 뭐가
어. 기름.
만지는
맛있어, 맞아.
그렇게 다 이제 막 다르지 않아.
뭐야? 도대체 뭘? 모나이.
나 아닌데.
아니, 여기 안 올라가야겠어. 하겠습니다. 진짜 미안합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힘내시길. 네. 네. 그치?
어, 브라운은 280 복도 거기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
어, 어. 이 박스만 가져가면 돼.
네. 아, 좀 시간 있으면 좀 이야기 나눌 텐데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.
참 어려운 시기입니다. 요즘 제가 다른 거래처 대표님들이나 혹은 같이 일하는 다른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나누어 봐도 요즘 어디가 어렵다더라, 뭐 어떻다더라, 혹은 요즘 매출 좀 괜찮으세요? 등등의 이야기를 훨씬 더 많이 나누고, 아, 그래도 요즘 그래도 괜찮아요, 좀 괜찮아요, 이런 이야기를 못 들은 지가 조금 오래된 것 같습니다. 근데 모르겠습니다. 저희가 뭐 정책적인 이야기들을 하거나 정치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은 좀 무리가 있고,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건 결국에는 하루하루 열심히 제품을 준비하고 또 여러분들이 저희한테 주시는 사랑만큼 좋은 제품으로 보답드리고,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 어려운 시기들을 잘 헤쳐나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거, 그게 지금 제가 해야 될 일이 아닐까 싶어요. 그냥 요즘 경기가 안 좋으니까, 요즘 뭐가 안 좋으니까 어떻게 돼야 된다, 저렇게 돼야 된다, 뭐 이러한 불평이나 불만보다는 제가 지금 오늘 할 수 있는 일, 제가 해야만 하는 일들, 그리고 또 짊어져야 되는 책임들을 최선을 다해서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나가다 보면은, 그러면은 또 이러한 어려움도 언젠가는 다 해결되지 않을까요? 지금 비가 정말 많이 오고 거의 뭐 매일 야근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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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속을 하는 것 같은데, 비가 와서 좋은 점이 하나 있습니다. 저희 지금 있는 이 사무실이 원래 벌레가 되게 많아요. 앞쪽에 한강이 있고 또 숲도 가까워서 그런지 몰라도 벌레가 좀 많은데, 특히나 저녁이 되면 여기만 밝으니까 더 많이 들어오거든요. 근데 비가 와서 거의 그런 게 없어서 야근하는데 조금 더 쾌적한 거? 이거 말고는 좋은 게 없는 것 같긴 합니다. 일단은 저희가 지금 티셔츠가 발매가 됐었죠. 지금 이제 재고가 거의 남아있지는 않는데 이슈가 조금 있었습니다. 이슈가 좀 있었다는 게 보시면은 지금 여기가 지금 소생 불가능한, refurb 상품이 될 수밖에 없는 친구들인데, 약간의 올라감 그리고 약간의 어떤 오염이나 이런 것들 중에서 수정이 가능한 것들은 수정을 전부 다 했지만 수정이 불가능한 것들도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조금 일부는 나중에 refurb로 이렇게 좀 풀어야 되는 상황이 되었는데, 일단은 너무 감사합니다. 많이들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다음 차수를 좀 준비를 하고 있고요.
어쨌든 사실 이번에 이 티셔츠에 대한 전체적인 검수와 검품 작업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. 예전처럼 인원이 많은 게 아니다 보니까 좀 툭탁툭탁툭탁 하면서 전체를 다 검수를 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일단 댓글도 못 달아드리고 또 카페 활동도 아예 못하는 공백기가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. 이 부분은 제가 빠르게 좀 캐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만 사실 오늘 영상을 찍은 거는 최근에 뭐 여러 가지 발매도 있었지만 또 제품들 판매도 있었고 또 협업이나 여러한 이슈들도 있다 보니까 조금 이제 리프레시하는 영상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지금 딱 제가 드는 생각들과 지금 여러 가지 가장 먼저 피부에 와닿는 이야기들을 한번 같이 나눠보면 어떨까 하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. 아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지금 각자가 위치한 자리에서 어떠한 이슈 혹은 이 불경기를 이겨내기 위해서 무언가를 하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. 사실 저 역시도 대표님들하고 다른 대표님들하고 통화를 하다 보면 안 좋은 이야기들을 많이 하지만 결국에 끝끝내 마무리하는 이야기들은 한번 같이 이 어려움을 한번 헤쳐나가 봅시다. 뭐 해봅시다. 뭐 잘 넘어가 봅시다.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통화가 마무리가 되는 것 같은데, 여러분들도 각자의 위치에서 오늘보다 조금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 열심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계실 거라 믿습니다. 그러니까 아마 분명히 더 좋은 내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, 그러면서 좀 저희가 함께 같이 좀 이겨내 나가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저도 어쩌면 여러분들하고 다르지 않게 지금의 이 상황과 이 경기를 이겨내기 위해서 정말 하루가 다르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자리에서 조금 더 열심히 노력해 주시면 어떨까 합니다. 물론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해라 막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입장입니다. 저희가 더 열심히 해야 되니까. 근데 모르겠습니다. 지금 저는 보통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뭐 어떻다 저떻다 무언가가 바뀌어야 된다 뭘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것보다는 문제가 직면을 하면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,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 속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또 조금 더 집중하고 그 일을 처리하는 데 더 시간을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. 결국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제품들을 소개하고, 그리고 그 제품들을 바탕으로 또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만족감을 드리면서 그 만족감을 바탕으로 저희가 조금 그만큼만 딱 사랑받는 만큼만 저희가 더 성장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조금 더 열심히 노력해서 여러분들이 더 만족하실 수 있는 제품들과 더 재미있는 이야기들로 계속 계속 찾아뵙겠습니다. 오히려 이러한 어려운 시기일수록 제가 조금 더 다양한 이야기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지만 다음 영상부터는 또 다른 이야기들로 잘 조리 있게 잘 마무리해서 조리 있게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